이제 본격적인 장마철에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주말 내내 여러분 많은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떠내려가지 마십시오. 예, 떠내려가지 마시고 자, 많은 빗 속에서도 여러분 꿋꿋하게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참 이럴 때 보면은 제가 뚱뚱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쉽사리 떠내려가지 않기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들 장마철에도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이 무너지지 않도록 또 여러분들 잘 또 살아내시고 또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MC 진행자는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이제 세대에 따라서 이제 그 대답이 좀 다를 수가 있겠는데요. 좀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은 아마 이분을 떠올리실 겁니다. 오랜 시간 가족 오락관을 진행하셨던 허참 아저씨. 여러분 허참 아저씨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몇 대 몇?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우정의 무대를 20년 가까이 진행하셨던 뽀빠이 이상용 아저씨. 그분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 우정의 무대를 진행하시면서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부대를 찾아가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침 시간을 책임지셨던 아침마당의 진행자였던 이상벽 아저씨. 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최고의 진행자들이 맞지요. 정말 모든 프로그램들을 물 흐르듯이 매끄럽게 잘 진행하셨던 그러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 저도 젊은 사람입니다만 젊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진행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면 아마 거의 다 동일한 대답이 나올 겁니다. 아마 유재석 씨를 아마 손에 꼽을 것입니다. 유재석 씨 하면은 동시에 같이 떠오르는 프로그램이 있죠. 지금은 이제 종영되었지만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2005년부터 2018년까지 무려 13년 동안 진행했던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지요. 정말 그 프로그램을 유재석 씨가 얼마나 매끄럽게 잘 진행했는지 모릅니다. 정말 탁월한 진행 능력으로, 그리고 시청자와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매주 열심히 참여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해 나가던 유재석 씨의 모습이 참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던 방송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종영이 돼서 좀 아쉬움이 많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무한도전을 이끌어가는 유재석 씨를 볼 때 그의 탁월한 진행 솜씨도 있지만 더 대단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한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아무런 구설수 없이 불미스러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게 그것을 잘 이끌어갔던 능력과 더불어 또 철저한 자기 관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의 그 같이 진행하던 동료들이 이제 불미스러운 일로 한 명, 두 명 이렇게 낙마될 때 참 그런 어려운 순간에도 꿋꿋하게 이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끊기지 않고 물 흐르듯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했던 유재석 씨의 능력과 그렇게 그것이 가능하도록 자기 자신을 철저히 관리했던 그 모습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재석 씨를 정말 좋아하기도 하지만 또 존경하기도 합니다. 그의 능력과 성실성이 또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유재석 씨의 이런 어떤 최고의 진행 능력과 최고의 그 MC 자리는 당분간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워낙 그 쌓아놓은 그런 명성과 또 그의 능력과 또 성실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진행의 사전적 의미는 앞으로 나아가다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다. 프로그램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바로 이 진행자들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더욱더 매끄럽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러한 일을 담당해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과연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 그리고 그것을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한 우리의 그 과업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잘 이루어내야 하는지, 잘 담당해야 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6장으로 구성된 짧은 성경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기록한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는 다른 서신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과 그리고 성도들에게 보내는, 그들을 향해 보내는 사도 바울의 내용 증명과도 같은 그러한 편지입니다. 여러분, 내용 증명이 무엇입니까? 법적인 절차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상대방에게 보내는 최후 통첩이 바로 내용 증명입니다.
이러이러해서 나는 이제부터 법대로 진행하겠다. 최후 통첩이자 선전포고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과 성도들에게 이러한 내용 증명의 편지를 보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 지역은 사도 바울이 1차 그리고 2차 전도 여행 때 정말 힘들게 어렵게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지역입니다. 왜 우리가 힘들었던 시절이 더 기억에 남고 더 애틋하듯이 사도 바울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힘들게 복음을 전했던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과 성도들이 굉장히 애틋하고 또 더욱더 가슴 아프게 또 다가왔겠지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 지역의 그 교회들에게 바로 율법주의자들이 침투하여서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굉장히 지금 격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은, 그들이 전하는 복음은 바로 이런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바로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믿음뿐만이 아니라, 믿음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히 준수해야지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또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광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당신의 백성들에게 친히 주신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했던 그러한 율법이지요. 우리가 또 지켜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율법을 온전히 지켜낼 수가 없지요. 우리 인간의 본성은 죄로 가득하고 죄를 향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율법을 온전히 이뤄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한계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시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고 해방을 얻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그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하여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담력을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세워지고 있고 또 성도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율법만으로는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복음을 전했던 갈라디아 지역인데, 그런데 지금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과 성도들은 그 율법주의자들로 인하여 다시 역행하고 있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 바로 유대교인들이었지요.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이러한 일을 벌이고 있는 것이 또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대교에서 회심하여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자, 그들은 유대교의 어떤 전통과 그런 것들이 그들에겐 익숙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는 습성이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그들을 향해 그렇게 다른 복음을 들고 침투한 유대교인들, 율법주의자들을 향해 사도 바울이 지금 내용 증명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대로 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대로 이제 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으로, 그렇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율법주의자들, 유대교인들의 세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들의 세력이 좀 크고 힘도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그 역시 유대교의 열심이었던 유대인 청년이었습니다. 심지어 율법 준수를 가장 엄격하게 가르쳤던 바리새파 유대인 출신입니다. 그리고 그의 일생을 유대 율법 연구에 매진했던, 그리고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두는데 앞장섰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율법만으로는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오히려 더욱더 절실하게 그리고 뼈저리게 깨닫고 그것을 믿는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싸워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굴하지 않고 힘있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그들 율법주의자들과 지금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율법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십자가의 그 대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지금 그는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이신칭의의 교리는, 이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교리는 로마서에서 처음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지요. 그리고 이 갈라디아서는 그 이신칭의의 교리를 좀 더 구체화시킨 성경입니다. 그래서 6장밖에 안 되는 짧은 성경이지만 굉장히 논리적으로 또 신학적으로 무엇보다 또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데 탄탄한 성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유대인으로서, 과거 유대교를 신봉하던 그러한 사람으로서 그거의 폐해를 지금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율법은 정말 필요 없는 것이다 라고 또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율법의 역할은 분명히 있습니다. 율법의 역할은 그 율법을 통하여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우리의 초등 교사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그와 동시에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율법이죠. 그것만으로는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것. 그러나 율법주의자들, 유대교인들은 초지일관 하나만 주장합니다. 율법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들의 그러한 가르침과 그러한 겁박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투쟁을 합니다. 어쩌면 자기 자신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형제들을 위한, 그리고 믿음의 후배들을 위한, 어쩌면 우리들을 위한 그의 거룩한 싸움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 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자였기 때문에 좀 더욱 강하게 그들과 지금 맞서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따르면 사도 바울 이전에 사울은 이제 다메섹을 향하여 가게 됩니다. 바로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이 몰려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이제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게 되지요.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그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고꾸라지고 회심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정말 위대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9장 31절 이후에는 종적을 감춥니다.
우리 생각에 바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회심했으면 바로 주님의 일에 뛰어들어서 열심을 내도 괜찮을 텐데, 그러나 성경에서 그는 종적을 감추고 13장에서, 사도행전 13장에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성경으로는 4장 차이니까 얼마 안 돼서 등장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 갈라디아서의 이제 또 증언에 따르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이제 아라비아 광야로 이제 내려갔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 18절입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사도 바울은 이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이 3년간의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 광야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도 사진으로밖에 보지 않아서 어떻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사진으로 본 광야는 그야말로 우리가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물 한 방울 없는, 그야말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곳을 향해 갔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곳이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 깎이고 또 깎이는, 다듬어지는 그야말로 최적의 장소가 아라비아 광야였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내 안에 살아계시는 나를 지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 손에 훈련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곳에서 다듬어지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광야에서 그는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훈련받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 아라비아 광야의 3년의 시간이 그에게는 꼭 필요했던 성장통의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간절히 바랍니다. 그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꼭 성장통과 같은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욱더 어루만져 주시고 더욱더 빚어 가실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깎이고 깎인 사도 바울이 내가 이제 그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대속의 사랑을 더욱더 매끄럽게 잘 진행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오늘 본문에서 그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 제 생각에는 우리 한성숙 전도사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성함에 또 성숙 들어가시죠. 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예배를 잘 안 빠지고 잘 참여하는 사람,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 물론 해당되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자기 자신을 날마다 부인하는 자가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나의 자아로 그리스도를 찍어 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정말 자아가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좋은 가문의 사람이었고 좋은 교육을, 가장 높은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스스로 유대교를 위해서 열심을 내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자아가 높은 그러한 사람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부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깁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의 몸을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더욱더 매끄럽게 진행시키는 도구로 살아드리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살아가는 그 원동력과 힘은 나 스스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는 그러한 거룩한 진행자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서 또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나 스스로가 지금도 진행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의 걸림돌이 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그것을 매끄럽게 진행시키기 위하여 이 한 몸 바치겠다는 그러한 선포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어떤 잘남과 나의 의로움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그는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그리고 오늘날 우리를 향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릴 때 그 유재석 씨의 그 위대함은 자신이 맡은 프로그램을 매끄럽게 진행하는 것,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 대속의 사랑을 진행되고 있는 그 사랑과 은혜를 진행하는 거룩한 진행자들입니다. 진행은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로 인하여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로 인해서 우리가 그 사랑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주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입증되어지고 이 세상 가운데 원활하게 더욱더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부인하는 자기 부인의 그러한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부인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더욱더 하나님 나라에서 더욱더 빛나게 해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부인하면 할수록 우리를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나라에서 더욱더 빛나게 우리를 가꾸어 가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이러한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대속의 사랑을 진행하는 진행자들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인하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의 작은 사도 바울로서 우리의 삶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이 더욱더 매끄럽게 진행되는, 더욱더 입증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인해야 하는 것임을 이 시간 깨닫고 나아갑니다. 나의 자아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아를 철저히 죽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대속의 사랑이 증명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찬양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찬양을, 우리의 기도를 주님 흠향하여 주옵시고 또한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뜻을 더욱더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그리스도인다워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다워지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